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믿고 보는 밀리터리 지식 채널 슈퍼소닉 TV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도 디펜스타임즈의 안승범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습니다.
오늘 기준으로는 이제 이렇게 변화하는 거를, 날씨 변화가 되는 거를 느낄 수는 있는데 뭐 막 이렇게 춥다는 아닌데 내일 아침부터 그냥 오돌오돌 떨어야 되는.
네, 금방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요.
내일 아침에는 이제 이게 오늘 예고편이고 내일부터는 확 내려간다고.
예. 바람이 싸하게 부는 게 이게 온도가 뚝 떨어지는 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뭐 저도 이제 이게 복장을 내일부터는 또 바꿔서 이제 좀 두툼하게 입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요.
두툼하게.
예.
그래서 당연히 모자가 이제 오는 거죠.
아, 예.
시즌이 오는 거지.
KF21 동절기 모자의 진짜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네, 맞습니다.
예. 구매가 필요하신 분들은 밑에 자막이 나가죠? 이리로 이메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오늘의 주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부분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이 공중조기경보 통제기 그리고 이 급유기 2차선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있습니까?
물론 이제 시중에 언론에서 좀 언급들은 이제 살짝 살짝 있었는데 좀 더 디테일한 한마디 이제 그게 이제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좀 이렇게 알아보니까 일단 공중 조기 경보 통제기가 원래 그 방위사업청에서 이제 원래 연초에 계획을 했던 거, 사업을 이제 결정하거나 이제 뭐 사인을 해야 되는 거, 계약 관계.
네, 맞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네.
그래서 12월 말까지 완결 짓겠다고 했는데,
네네. 지금 다음 달이 12월이에요.
근데 이제 차질이 좀 생겨서, 예, 그 이제 후보 그 대상이 이제 3개 업체고 3개 기종인데, 예, 근데 이게 지금 문제가 시험 평가 문제가 지금 다 완결이 안 됐다고 합니다.
예. 그래요? 오. 예, 3개 업체죠.
시험 평가. 예.
아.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보잉사의 2737이죠.
네. 그렇죠.
E7이라고 하는 미국식으로 얘기하면은 이거는 사실상 뭐 시험 평가가 다 끝났나 봐요.
네.
뭐 공중에서 비행해서 이제 해주는 거, 지상에서 해주는 거, 뭐 정비 문제도 확인하는 거, 이게 어느 정도 성능이 유지가 되고 잘 될 거냐.
네. 네. 어. 네네.
그래서 보잉 거는 사실상 확인이 다 끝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머지 두 번째로 이제 언급되는 스웨덴 사브사 거는 그게 아직 완결이 안 된 걸로.
네. 그리고 그렇죠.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지금 전혀 뭐 아무것도 손도 못 대는 상황입니까?
일단 뭐 제가 전해 들은 바에 의하면은 자료 제출이 뭐 이렇게 제대로 안 됐다는 얘기가 있어요.
네.
아직도.
아니, 서류 작업일 뿐인데 그게 아직 안 됐다.
하여튼 그런 얘기가 들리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원래 12월 말에 결정하려던 것을 내년 4월로 연기를 했습니다.
오. 네.
이게 경쟁 사업이다 보니까 이제 방위사업청이 20년 동안 이제 했던 그 기조가 경쟁을 철저히 시켜서 유력한 그 후보를 좀 이렇게 가격을 깎아 낮춰야 되는 견제를 해야 되다 보니까 이 또 좀 빈약한 업체들도 이제 좀 끌고 가야 되는.
와. 어. 네네. 그렇죠. 아무래도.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거기서 역할을 좀 해줘야 되는 게 이제 스웨덴 사브사고.
음, 어,
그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L3 해리스사가 있는데 뭐 그거는 뭐 이렇게 언급이 안, 얘기 자체가 안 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제가 뭐 그거는 그냥 굳이 말씀드릴 필요 없는 것 같고.
아, 그 정도입니까?
그래서 구도가 이제 현재로서는 11월 현재로서는 이제 미국의 보잉사하고 스웨덴 사브사다.
예.
근데 이제 시험 평가 문제에 있어서 뭐 자료를 자기들이 받는다든지 제출한다든지 이것을 먼저 해준 것은 이제 보잉사고 사브사는 좀 뭐 미진하기 때문에 그 시간을 연장한 거다.
아, 네네. 음, 음. 아, 그렇군요.
예.
이 스웨덴 사브사가 마치 이제 이 보잉사를 눌러버릴 것처럼 엄청나게 치고 달려왔는데, 예,
그래서 그것도 사실 뭐 내막을 뭐 한마디 알아보니까 그 카덱스 때는 좀 그러한 문제들이 자기들이 스스로 좀 이렇게 미비한 게 있었던 걸 이제 파악이 됐는지 갑자기 이제 국내 업체 카이를 이제 탁 잡고서 이제 끌고 들어온 거죠.
네, 어, 어.
예. 좀 뭐 해달라.
아, 예, 예.
아무래도 이제 카이가 좀 영향력이 없지 않아 있으니까 방위사업 차원으로 이제 이런 사업에 있어서 그래서 국내에서 뭔가 좀 이렇게 해줄 게 있다.
네네. 어,
야, 너희들하고 같이 공동하자.
음,
프로젝트를 공동으로 하면 너희들도 먹을 게 있다.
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이제 카덱스에서 발표를 전격적으로 한 거고, 저도 뭐 이제 한 달 전 시점으로 말씀 거슬러 올라가면 저도 많이 놀랬다고 얘기를 했었고, 그래서 뭐 이게 사브사가 뭐 상당히 유력한 거 아니냐 이제 그런 생각도 했었는데, 한 달이 이제 만 한 달 지나서 이제 다시 뭐 이렇게 취재 비슷하게 해보니까, 근데 이제 그게 이제 뭐 반대로 이제 유력한 보잉사 입장에서는 뭐 양보할 거는 이제 하겠다, 맞추겠다.
아, 어, 그렇죠. 네네. 예, 뚜껑을 열어보니까, 어, 아, 좀 더, 좀 더.
그러니까 이제 이게 또 사브사 역할을, 사브사에서 역할을 해준 거예요. 또 좋게 얘기하면은, 예, 버티고, 예,
아, 사브사가 이렇게 치고 들어오니까 보잉사가 약간 문을 좀 열어주는 모양새가 됐네요.
뭐 버티고 이제 이렇게 견제를 하니까 보잉사에서 대표적으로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보잉사가 잘하는 그 장점이 있어요.
네네. 뭡니까?
옛날에 이제 F-15K 1차, 2차 도입을 했는데 그 2차 사업 때 이제 어떤 장점이 있었냐면 이제 먼저 번에 1차 도입 때 항공기 한 대가 이제 추락해서 손실이 됐죠.
네. 네네.
조종사도 뭐 순직을 했지만은 그러다 보니까 한 대를 좀 어떻게 이번에 2차 할 때죠.
네.
옛날에 보상을 어떻게 좀 여러 가지 해줄 수 없냐.
네. 어.
그래서 결국 보상을 받았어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그것도 받았는데, 자, 안타깝게도 이제 전체 대수가 그러면 이제 60대를 채워야 되는데 또 한 대 두 번째 또 추락사고가 있었어요.
어. 네. 네. 그렇죠.
그때 조종사분들이 또 순직을 했지만 정말 안타깝게도.
네. 예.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보상받은 거 다 합해서 숫자를 따지면 61대인데 현재 보유 대수는 59대.
음.
예, 두 대를 손실을 이제 있었기 때문에.
59대. 예.
근데 이제 그때는 벌써 이제 아주 20년 전을 거슬러 올라가는데 거의 한 18년 전.
음.
예, 한 17년, 18년 전인데 지금 이제 공중조기경보 통제기 사업에 있어서도 이제 어떤 여러 가지 뭐 줄다리기하고 협상하고 그다음에 스웨덴 사브사를 이제 옆에 같이 계속 존재하고 이제 뭐 어떤 압박과 견제를 이제 시키니까 지금 들리는 얘기는 그 조기경보 통제기 지금 4대 현재 보유하고 있는 김해기지에 보유하고 있는 기존에 들어온 1차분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4대분 중에서 한 대가 조금 문제가 있대요. 그 레이더 부분에.
그래요?
근데 이제 그 레이더를 뜯어 고치면 되는데 뭐 또 예상치 않은 돈이 들어갈 뿐더러 그 뜯는 것도 기술을 뜯어서 정비할 때도 기술이 상당히 필요하고.
아. 네. 네. 그러니까요.
근데 그 부분을 이제 보잉사에서 좀 책임을 져주겠다.
아, 당연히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게 이제 줄다리기 하다가 최근에 이제 뭐 전해지는 소식에 의하면은 그래 그거는 자기들이 이제 부담해서 해줄 테니까 뭐 나머지 2차 사업 4대를 사라.
네. 음.
예, 그렇게 이제 얘기가 흘러가고 있는 거죠.
음. 흘러가고 있다.
예, 현재로서 흘러가고 있고 해당되는 방위사업청이나 이제 공군에서는 이제 어느 정도 그렇다면 이거 좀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그 항공기이기 때문에 또 수리까지 제대로 완벽하게 해준다면은 그 보잉 본사에서 그러면 8대 규모도 괜찮네.
네. 음. 네네.
아, 가장 최신 소식이죠.
그러면 그 레이더가 고장난 그 E737, 그것은 언제 들어온 겁니까?
그게 2011년도부터 이제 전력화 이제 도입돼서 예, 11년도에 인수받아서 이제 전력화 과정 거쳐서 제대로 이제 우리가 우리 손에 익어서 운용하기 시작한 게 2013년 초부터.
2011년도. 아, 예.
예.
그렇군요.
지금으로부터 한 10년 제대로 이제 운영을 해온 거죠. 근데 한 대가 이제 레이더 고장이 좀 있어서 그러니까 원 제품의 문제라기보다는 그 노스롭 그로만 레이더인데 원 제품의 문제라기보다는 사용하다 보면 이제 뭐 이렇게 예상치 않은 고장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 네.
근데 그 수리를 하려면 역시 이게 이제 빨래판 같이 꽂아놓은 거예요. 그걸 드러내서 비행기를 이렇게 똑같아 그냥 물건 벌려서 이렇게 잘 드러내야 되는데 이게 항공기라는 게 가망 인증 문제도 있기 때문에 잘못 그걸 이렇게 해서 분해하면은 나중에 큰 사고 날 수도 있죠.
음. 네. 네네. 그렇죠.
공중에 비행하는 거기 때문에.
예, 예.
예, 아주 뭐 여러 가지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예. 네네.
그래서 그 원 제작사인 보잉사에서 와서 이제 아니면 가져가서 그거를 이제 해결을 수리를 해서 그러니까 현재는 비행을 못 한다가 아니라 레이더가 제대로 이제 원활하게 작동이 안 된다.
어, 어, 네. 어, 예.
실제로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어떤 반대급부로 사주면 2차를 결정을 우리 선정을 해주면은 그거를 전적으로 해주겠다.
그러니까 무상으로 해주겠다라는 것이죠?
자기들이 부담을 하겠다. 그 비용을 소위 시스템 뭐 고장 난 거를 이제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그게 방향을 잡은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반면에 이제 그 한 달 전에는 제가 그 말씀을 안 드렸는데 스웨덴 사브사는 이제 여러 가지 그 항공기도 이제 캐나다제고 그다음에 뭐 다 이걸 조합을 하다 보니까 물건을 사서 integration을 이제 하는 게 스웨덴 사브사이기 때문에 거기서 조금 뭐 이제 비용의 차질이 좀 있나 보더라고요, 실제로.
아, 네네. 음, 그렇죠. 음, 네.
예.
아,
그러니까 그걸 이제 비교를 하면은 양자를 비교하면은 어떻게 더 경제적이고 그다음에 기존에 이제 전에는 이제 하이로믹스 개념을 제가 말씀드린 거 기억이 나는데 또 한편으로 또 장점이 또 한 개 기종으로 통일되는 것도 장점이 있다고 말씀을 드린 기억이 나요.
네네. 네. 예, 그러셨죠.
그래서 이게 또 기존에 네 대 중에 들어와 있는 네 대 중에 한 대의 수리가 보장이 된다면은 8대가 이제 뭐 제대로 가동이 되는 거죠.
네.
앞으로 그 사업 이제 승인도 나고 이제 계약도 하고 해서 들어오기 시작한 물건 만들어 들어오면은 2030년대 초반부터 8대 가동이 되면은 그것도 상당히 시너지 효과는 사실 있습니다.
음, 네네.
물론 이제 하이로믹스 개념은 또 별개인데 지금 상황에서 보니까 이제 좀 어느 정도 요건을 충족하는 거는 그 성능에 대한 게 충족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가격이 두 번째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순서가 아무래도 이제 보잉사로 흐름이 이제 가닥이 잡히지 않았나.
음, 네네. 네.
근데 또 그 경쟁사들이 또 와서 이렇게 수고를 해주고 고생을 해주는데 또 뭐 이렇게 매몰차게 또 이렇게 가라 할 수 없고 빨리 결정해서 이렇게 가라고 할 수 없기 때문에 시간을 더 주는 거예요.
어. 네. 그래서 4월까지.
지금으로부터 한 6개월 정도 시간을 줄 수 있는 거죠. 서류 제출이라도 좀 제대로 해주면 좋겠다.
아. 아.
예, 그래서 그걸 좀 보충할 시간을 주는 거죠. 그러니까 여지를 이제 주기 때문에 내년 4월로 이제 연기가 된 거예요.
음.
근데 그 부분은 엄밀히 이제 전문 용어로 가면 시험 평가 부분을 더 기회를 시간을 더 주는 거죠.
음.
예, 스웨덴 사브사. 그래서 그거를 이제 어떻게 나름대로 이제 스웨덴 사브사에서 해결을 이제 뭐 해야 되는데 그건 두고 봐야 되겠고. 예, 그래서 이거는 이제 방향은 잡힌 것 같아요.
어.
조기경보 통제기는 방향이 이제 잡힌 것 같고, 뭐 특별한 변수가 없으면 이제 내년 4월 달에 발표를 할 것 같고, 뭐 본사의 지금 보잉 본사의 문제점은 그거는 이제 별개로 치고 순수하게 이제 우리 공군의 조달 사업, 방위사업청의 조달 사업 보면은 이거는 그냥 또 어떻게 보면 순항을 하는 것 같고, 그 경쟁을 시켜서 그래서 방사청이 좀 뭔가 좀 칭찬을 받을 수 있지 않나 그런 면에서 뭔가 얻어내니까 가격도 내리면서 뭐 또 이렇게 수리도 보장받고, 그래서 그런 면에서 현재로서는 뭐 좀 시간을 끈 것도 좀 나름대로 좀 해법이 있지 않나.
네네. 네. 네. 음. 네네. 네. 아무튼 그 내년 4월까지 이 사브한테 좀 기회를 줘가지고 오히려 이 보잉사의 2737 가격을 좀 다운,
네. 그건 뭐 진행형이고 좀 더 뭐 낮추는 게, 예.
예, 그렇게 해서 좀 구매를 하는 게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결정 부분이죠. 뭐 계약까지 가야 되는 결정 부분을 연기를 좀 해주고 경쟁회사도 좀 봐주는 거고, 그다음에 해당되는 또 유력한 업체들도 입장을 많이 들어준 거고 서로가.
예. 음. 네.
그래서 이제 그거는 이렇게 좀 더 기다려 보시면 이제 꽃피는 봄. 우리가 지금 아까 방송 서두에서 날씨 춥다고 했지 않습니까? 이제 시작이잖아요.
예, 예. 이제 진정한 추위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이 추위가 6개월 이제 지나면은 모자 다 판매하시고, 지나면은 이제 또 이제 그 해당되는 부분 사업은 이제 완결을 이제 시작, 어떤 그 검토와 경쟁에 완결이 되는 거고.
아, 그럼요. 예. 음. 네. 자, 그러면은 이 공중조기경보 통제기에 이어서 이 공중급유기 2차 사업, 이건 지금 어떻게 되어가고 있습니까?
급유기 2차. 예. 이것도 이제 발제는 돼 있죠. 그 방위사업청에서 며칠 전에 이제 어떤 공개를 한 절충교역인 이제 어떤 대상들이 이렇게 있다고 나열을 했습니다.
네네네.
근데 뭐 뉴스를 보시면 뭐 흥미롭죠. 여러 가지 사업들이 많구나.
네.
그런데 이제 이게 기존에 올해죠. 2024년 올해 이제 좀 활동을 많이 해서 자기들의 그 항공기 홍보를 하는 곳은 역시 그 기존에 들어왔던 KC330 업체 에어버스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전시회 돌아다니면서 이제 시뮬레이터 같은 거 설치하고 기자들 상대로는 또 설명회도 있었어요.
네. 네. 네.
여름에.
네네네.
그게 이제 한때 있었고, 가을 때 뭐 카덱스는 볼 수 없었고 아쉽게도 육군 사업들을 하는 데니까.
그렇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홍보를 열심히 하는구나 했는데 이게 갑자기 또 보잉사가 이제 그 전에는 이제 이렇게 뭐 천대 받던 보잉사의 KC-46이 아, 이번엔 좀 팔겠다.
네.
예.
어.
그러니까 이제 뭐 대외적으로 뭐 언론 신문지상에 뭐 이런 게 인터넷 신문지상에 나타난 건 없는데 아, 이번엔 좀 참여를 해보겠다.
네. 아, 그래요?
예. 근데 불과 이제 뭐 한 7, 8월 달까지만 해도 아이 그거는 뭐 어차피 기존에 또 네 대가 들어와 있으니까 KC-330이 시그너스 들어와 있으니까 뭐 해당되는 소요 군에서는 기존 물건을 더 사지 않겠느냐.
어. 네. 네. 그렇죠. 시그너스. 어.
괜히 뭐 우리 뭐 저 보잉사에서 뭐 참여하기 좀 그렇다는 이제 언급은 있었어요.
네네네.
근데 거기 9월 달 지나면서 이제 입장이 좀 바뀐 걸로. 예.
어.
이 소위 얘기하는 이제 한미연합 작전 체계에 유사시에 미국제 급유기도 좀 필요하다.
음. 아, 예.
예.
아, 그렇게.
물론 이제 뭐 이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이제 뭐 호주를 중심으로 뭐 이렇게 KC-330 소위 그 A330 그 모델로 해서 사용을 이제 하는데 최근에 변화는 이제 KC-46도 와서 경쟁을 해보겠다.
음. 네네.
진짜 판매를 승자가 되기 위한 경쟁을 한번 해보겠다.
아. 어.
조용히 잔잔하게.
아, 그렇게요.
예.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공군 입장에서는 뭐 하여튼 뭐 그 지금 기조가 그래 그럼 검토를 좀 제대로 해보자. 옛날에 2015년도에 결정할 때는 그 미완성된 항공기였기 때문에 당연히 KC-330이 선정됐는데 그로부터 아직 뭐 다 완결된 건 아니지만은 그때보다는 진보가 됐고 성능이 좀 어느 정도 가닥이 잡히고 어떤 이렇게 정리가 된 게 있기 때문에 미래 지향적으로 보면은 미국제 급유기도 좀 생각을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
음. 네. 네.
벌써 10년이 흘렀다.
음.
2015년도 이후에 거의 9년이죠.
네.
그래서 이번에는 적극적인 검토, 시험평가도 할 수 있다. 이게 지금 미공군에서 도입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두 대를 더 사기 위해서 우리 시험평가도 제대로 할 수 있다.
음.
그 옛날에 비교하면은.
음.
그래서 적극적으로 이제 공군이 이제 나서는데 한편으로는 사실 이제 또 뒷얘기를 하면은 국방부에서 많이 좀 미는 것 같아요.
네.
예, 소위 뭐 뒷얘기 비사 뭐 식으로 얘기하면은 국방부 쪽에 그다음에 기존에 이제 이 정부에서 어떤 좀 이렇게 미국제 장비를 좀 사야 되지 않나 뭐 이런, 예, 그런 기조가 좀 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국방부에서. 아. 음. 음. 아, 그래요. 이것이 다 일단은 제가 볼 때는 한미 연합훈련 이것을 두고서 아무래도 이 보잉의 KC-46 페가수스죠. 이것을 도입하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고정익기, 소위 이제 얘기하는 뭐 F-15K 플러스라는 그 업그레이드 사업도 이제 조만간 이제 계약을 해야 되고, 두 번째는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공중조기 용보 통제기도 사실 이제 기울었고 좀 그쪽으로 흘러가는 것 같고,
음. 네. 보잉 쪽으로 다 지금 기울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뭐 급유기도 이제 대두가 됐고 KC-46이 정식으로 경쟁을 하겠다.
그렇죠. 46 페가수스.
옛날에 비교해서 좀 더 이렇게 발전된, 물론 아직도 완비 안 된 그 성능도 있지만은 그때보다는 상당히 상태가 좋아졌다.
아. 음.
그래서 경쟁, 그 이제 고정익기 사업들은 그렇게 흘러가고 있는데 또 이제 보잉사의 회전익기 사업부, 그 치누크가 있고 이제 아파치 가디언 두 가지가 있는데, 특히 아파치 가디언은 이제 전에 우리 방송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자, 36대가 다 가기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음. 네네. 네네. 네. 아이, 그럼요.
예.
예.
그 지금 흐름이 시중에서 얘기하는 흐름 보니까 36대로 다 가기는 최소한 못 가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대수가 일단 줄어드는 것 같아요. 일단은 획득 대수를 좀 더 대폭 줄인다든지.
음. 반절 정도로 생각하면 될까요?
보통 뭐 반절 정도 생각하면 되죠.
18대 정도.
예.
예.
그 사업을 완전히 뭐 없앨 수는 없고, 예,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회전익기 쪽은 좀 상황이 좀 달라진 것 같고, 반면에 이제 고정익기 보잉의 항공기 중에서는 KC-46이 이제 대두가 됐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우리 또 국방부 출입기자분들이 뭐 지금은 아니더라도 뭐 겨울 이제 지나면서 좀 기사도 그래도 좀 쓰실 것 같아요.
네네. 음. 네네.
그 부분은. 네.
그러니까 지금 KC-46 이 페가수스는 세계에서 가장 진보된 공중 급유기로 지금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 공군도 노후화된 이 급유기 자체를 이 지금 KC-46으로 현대화로 추진한다. 이렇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우리 공군 역시 이 KC-46을 들어오면 어떤 이점이 있을까요?
네. 물론 이제 군수 지원 면에서 기존에 KC-330을 도입했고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그 또 여객기 기반 아주 뭐 잘 사용하고 있는 전 세계적으로 이제 항공사들이 잘 사용하고 있는 기반인데, 반대로 이제 또 KC-46도 그 플랫폼 자체가 또 여객기로서 좀 사용하고 있는, 그래서 기반이 뭐 이렇게 복잡하게 운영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복잡한 것들은 아닌 걸로 두 기종 다
네. 네네. 그런데 이 얼마 전에 미 공군에서 이 KC-46이 이 결함이 발견됐다.
계속 뉴스가 나왔죠. F-35처럼.
여러 결함들이 지금 계속 발생하고 있다.
근데 계속 해결을 해가면서 이제 하고 있는데, 그게 또 이제 뭐 커머셜 여객기 사업 분야 아니면 그 여객기 자체를 또 개조해서 군용기 사업으로 넘겨서 이제 이렇게 판매를 하는 건데, 그 부분을 또 어떻게 이제 뭐 해결을 하겠다, 이제 그런 입장이고, 이 보잉사 물건 중에서 가장 골치 아픈 건 역시 훈련기 사업이기 때문에 그거에 비교해서는 좀 뭐 지금 노조 타결도 뭐 다시 또 해야 되고 2차 뭐 협상도 하고 있지만은 그걸 되면은 또 뭐 원만하게 또 뭐 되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도 있어요.
네네. 네. 네. 음.
그래서 급유기 또 2차 사업은 당장 뭐 올해 결정한다기보다 내년 중에 한 10월 달까지 갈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음.
뭐 그런 기본 그 비교 검토가 내년 10월 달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그 사이에 뭐 미국의 노조 그 보잉사 노조 협상도 되고 하면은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면은 물론 이제 뭐 현금 유동 그 현상이 있는데 그거는 또 2차적인 그쪽에 또 그 회사 경영 문제고, 항공기 자체를 제대로 이제 선정이 됐을 경우는 제대로 만들어 들어올 수 있느냐, 이건 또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일단 경쟁을 붙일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또. 어. 네네. 네네. 음. 네.
너무 이게 혼자 KC-330 혼자 들어오면 또 이게 또 부르는 게 갑이라고 우리가 방위사업청에 아주 잘하는 일이 가격 깎는 건데, 그런 면에서는 또 반대로 활용을 적극적으로 방위사업청에서 하지 않을까, 또 그래야 되고, 그런 측면에서는 좀 지켜봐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어. 예. 음. 음. 네네.
뭐 계속 뭐 저게 해결이 좀 줄줄이 안 되는 게 많은데, 근데 뭐 나름대로 뭐 미공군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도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해결하는 방향이고, 그리고 또 경쟁을 또 붙여야 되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 볼 때는 경쟁을 붙여야 된다고 봐요.
네네. 음. 네. 음. 아, 그럼요.
예.
예.
혼자 또 들어와서 하면은 또 막 땡깡 부리는 것도 있지, 가격을. 예. 뭐 달라는 대로 줄 수도 없고 그러기 때문에.
<laughs> 아유, 예, 맞습니다.
예.
네, 이렇게 오늘 방송은 대한민국의 공중조기경보 통제기, 이것은 2737 거의 뭐 이쪽으로 흘러가고 있다고 좀 이렇게 바라봐야 될 것 같고요.
현재 11월 현재 방향이 좀 글로 잡히고 있다. 예.
예, 예. 그리고 공중급유기,
그거는 이제 경쟁으로 될 것이다. 예.
예, 경쟁으로 이전까지는 KC-330 시그너스를 쓰고 있었는데 이것이 계속 이 모델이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이 KC-46 페가수스 미 공군이 사용하는 공중급유기로 갈 것처럼 보입니다.
경쟁을 이제 붙이겠다고 되는 거죠.
예. 물론 이것이 뭐 다 완벽하게 결정난 것은 아니지만,
여름 때 이제 말씀드린 부분이 업데이트, 변화점을 이제 오늘 말씀을 드린 거죠.
예, 오늘 일단 지금 돌아가는 모양새, 이 흐름을 여러분께 짚어드렸습니다.
예. 네. 네.
자, 그럼 오늘 방송 여기까지만 하고요. 오늘도 디펜스타임즈의 안승범 대표님, 그리고 저 소닉 PD였습니다. 그리고 KF21 동절기 모자의 지금 시즌이 본격적으로 돌아왔으니까요. 밑에 고지가 나가고 있습니다. supersonictv 네이버닷컴으로 이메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